맞습니다. 네, 다찌 실패해서 애들한테 욕을 오지게 먹을 테니까 게임 끝나겠는데? 야! 와! 아, 이걸 이기네. <laughs> 레전드. 아, 진짜 이게 카사딘인가? 물금화라고 솔직히 생각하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이 금화를 단 게 얼마나 뜯겠습니까? 금화 달고 이제 랭크하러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가봅시다. 첫판 깔끔하게 이기고 싶어요, 저는 진짜로. 이겨봅시다. 어? 나이스! 아, 잠깐만. 거리가 안 됐어. 아, 좋았다. 아, 근데 이거 풀 스펠 써서 잡는 게 맞았을까, 과연? 음, 맞, 맞은 결과였을까? 빅라인 싸웁시다. 빅라인 쌓고 그냥 안 당하는 선에서만. 아, 이거 지워야겠다. 이거 뭐야. 와봐, 이거. 이 새끼 잡자. 성게 죽이자. 아, 저게 안 맞는다고? 잡았다. 나이스. 아, 맞다. 내가 일 킬을 먹어서 이렇게 세구나. 아, 내가 딜이 왜 이렇게 잘 나오나 했네. 이렇게 셌었구나. 어, 가져야겠다. 어, 아, 깜짝아. 이거 오나?
제발. 오, 나이스, 잡았다. 후, 힐 뺐음. 우와, 미쳤다, 이렐리아 방금. 잡았는데? 어, 뭐야. 아, 야, 제발 좀. 뭐야, 얘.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이게 뜬다고? 아, 씨. 아, 좆됐다, 게임. 아, 이게 왜 내가 끌려? 뭐야. <laughs> 아, 이거 방금 망했던 거 다 따라잡았어. 솔링 진짜 신기하다, 게임이. 아니, 와, 진짜. 오, 뭐야. 뭐야? 루시안 어디 갔어? 잡았고. 나 쌍버프. 이거 깨고, 저거 쓰고, 구원 쓰고, 달려갑시다. 빨리 잡아봐. 나이스. 잡았고. <laughs> 아, 나한테 쓰는 줄 알았네. 아하, 까비. 아, 나이스! 달다, 달아. 딜이 안 나오거든. 나이스. 이거 그냥 미드 갭인데요? 그냥 정글 미드 갭? 아, 좋아요. 와. 아, 점화 쓰지 말걸. 여기 시야가 없어. 아. 평타가 안 되네. poking을 해도 이게 의미가 없네.
제발. 맞다. 버려, 버려, 버려. 버려야 돼. 아, 제발. 나 진짜. 네. 아, 이 구간에 람머스 하는 사람이 이 사람밖에 없어서. 물고기 새끼? 어, 역시 리신이 있었죠. 라인 좀 버리고 갑시다. 아, 아, 레전드네, 얘네. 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Please, please! 이겨줘. Nice! 아, 사오씨 달달구리 하네요. 오, 뭐야. 방어 없나 보네. 게이득. 어, nice bottom. 오! 개꿀. 아, 무섭다. 피즈. 들어올까봐. 뭔가 쫄려. 피즈 앞에서 뭔가 씨에스 먹잖아요? 그럼 약간 뭔가 쫄린다? 어, nice. 어우, 야. 깔끔. 베리 조이스. 아, 오, nice. 와. 와. 와, 진짜 토 나온다. 우리 팀이지만. 그럼 왜 안 나가지? 누구 있다. 누구 있다. 딱 봐도. 오! 오, shit. 아, heal. 아, heal이, heal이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Nice. 안 되죠. 야! 저 죽었다, 저거.
나이스. 급발진 조이. 진짜 스펠만 많으면 급발진 조이 가능. 상대 막 적진에 막 들어가는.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와, 이거지. 이게 각도기 조이란 거예요. 아, 쉽다. 그랜드 마스터도. 숨은 지하의 고수인가? 이러고 있겠지? 갱제님이 조이, 조이 보고. 헉, 야, 조이 뭔데 이렇게 잘하? 그건 아니고.